오늘은 왕초보산 중 하나인 우면산에 갑니다. 우면산이 동네에 있는 산이기도 하고 여기가 왕초보들이 등산을 시작하기에 좋다고 해가지고 산책 겸 갔다 오려고 설렁설렁 가고 있습니다. 남부터미널 쪽에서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남부터미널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뱅뱅사거리에서 국제전자센터 남부터미널로 간 다음에 이동을 할 거예요. 버스 왔썰. 이쪽으로 4번 출구 쪽으로.
그래.
아무리 쉬운 산이라고 해도 물은 또 챙겨야지.
나랑드 화이트 콤부차 어때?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거 먹자. 물을 가져갈 필요는 없고 콤부차. 날씨가 이제 추워져서 등산하기 딱 좋은 계절이 아닌가 싶네요. 어느새 등산 유튜버가 되고 있는 느낌인데 뭐 나쁘지 않다. 4번 출구로 쭉 오다 보니까 서초 우면산 숲길 요렇게 올라가가지고 요렇게 아마 내려가는 걸 거야. 요 길로?
어, 여기 들어가.
사당으로? 3시간, 4시간 걸릴걸?
아, 그래?
일단 우리는 소망탑, 소망탑 예술바위로.
아니야, 일단 소망탑으로 가야지. 거기 가야지.
강아지들이랑 같이 올라오기 좋은 등산이다 여긴. 길이 조금 마음에 안 들게 생겼네. 아, 이게 아무리 쉬운 산이라고 해도 초반은 왜 이렇게 힘드냐.
아, 계단을 왜 이래.
잠깐의 계단 지옥 끝나니까 바로 아까시 쉼터. 쉼터가 금방 나온다고 하긴 했는데 진짜 금방 나오는구나. 아, 근데도 힘들다 힘들어. 계단 지옥 끝나자마자 평지에 내리막길이네. 이래서 쉬운 산인가 보구나. 되게 산책 코스가 많다 그랬어 여기가. 소망탑으로.
아, 여기로 내려가면 이따 서울 둘레길로 해서 사당으로 가면.
서울 둘레길 코스가 있더라고. 산 세네 개 타면서. 여기는 확실히 여유롭게 산 타기 좋네.
자, 다시 시작된 계단 지옥입니다. Let's go.
오씨 뭐야.
어우.
무슨 맥주야.
너 유튜브 찍으려고.
<laughs> 아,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소망탑 500m 남았네. 이거 진짜 30분 코스로 가능하겠는데?
짧다니까, 어.
와, 자전거. 와, 재밌겠다 이거. 야, 이거 재밌겠다. 와, 여기 산이 딱 저런 거 타기 좋은 산이네. 산악 자전거잖아 저기.
너 올라갈 때 타고 올라간 거야, 설마?
끌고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택배 지옥인데 알아?
버뮤다 택배 지역 그거.
어, 있어.
아, 맞아, 있어.
150m.
근데 진짜 진짜 금방이네.
금방이지? 어.
근데 여기가 등산 왕초보가 오기 좋은 산이라고 하더라고.
어, 맞아.
저기 소망탑? 여기는 강아지 데리고 올라올 만한데?
자.
지금 우리 올라온 지 한 진짜 30분? 바로 꼭대기 도착. 이게 바로 소망탑.
우면산 293m. 정확히 딱 올라오는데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요. 남부터미널부터. 오, view가 근데 view 지리는데? 생각보다?
여기 서울 도는
야, 저기 여의도도 보여.
야. 아.
남산. 재미없는 하산을 시작합니다. 하산하면서 느낀 게 재미가 없어, 내려가는 게. 올라오는 건 좀 재밌거든?
여러분, 내려갈 때 재미없으시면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아, 내려와서 뭐 먹지?
그러네. 우리 뭐 먹지?
세상 재밌어.
세상 재밌게 뭐 먹지? 우면산이 딱 그게 좋다. 뭔가 등산한 것 같지도 않지만 한 것처럼 밥 먹을 수 있는 곳.
그래서?
내려다 보면은 여기 성촌 현촌 마을.
아, 글로 가는 거야?
여길로 가면은
다시 시작된 등산.
다시 시작된 등산으로. 근데 여기가 더 빡센데?
아니, 내려가는 게 방송인데?
이 코스가?
아니, 일단 길이 올라올 땐 되게 친절했거든? 친절한 산이었는데 갑자기,
여기는 근데 이런 곳이 원래 올라오기가 좋단 말이야. 근데 내려갈 때 여길로 내려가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반대로.
내려가면서 느낀 거는 다른 분들은 저기 마을에서 시작해가지고 남부터미널로 내려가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와! 아, 그리고 나 진짜로 네 유튜브에 또 새로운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어.
완전 돌길 돌길. 응. 뭐?
바로 스케이트보드.
그 생각을 하긴 했었어. 그런 스케이트보드 타기 좋은 날씨라서.
그리고 나랑 같이 배우고 타러 다니자.
그러니까 뭐 유튜브 보면서 그냥 배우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지, 진짜 초보가 시작하는 스케이트보드의 성장기. 근데 스케이트 괜찮다.
그지?
우리 내려와서 조금 스케이트보드 좀 알아보자.
그래.
가다가 양갈래를 만났는데 성현촌 마을이 0.1km. 바로 갑자기 여기 군부대 있다 그랬어.
여기 군부대야?
다 내려왔다. 거의 뭐 내려온 것도 한 20분 컷?
갑자기?
그러네. 여기가 진짜 딱 성형촌 마을 같이 생겼네. 그러면 이걸로 우면산 산책하기, 등산하기라고 하긴 좀 민망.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왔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버스 타고 양재역으로 넘어왔고요. 여기 말죽거리라고 있어가지고 밥을 뭘 먹을지 좀 찾아보려고요. 불쭈꾸미 비빔밥 11,000원.
점심 먹으러 가려고.
나 쭈꾸미 나쁘지 않다 생각해.
쪼야?
결국엔 돌아 돌아 불쭈꾸미 먹으러 왔습니다. 불쭈꾸미와 삼겹살 해지원. 아, 사람 많다. 내가 지금 보드를 찾아봤는데 이태원에 샵이 있더라고. 대한민국 최고의 스케이트보드 샵이라는. 불쭈꾸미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이게 2인분이야. 한번 먹어볼까?
이런 식으로 먹는 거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밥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걸로 우면산 등산하기 마무리하고요. 스케이트보드 사러 갑니다. 이걸로 마무리 끝! 여기 투사 스케이트보드.
아, 이걸 어떻게 봤냐?
와, 뭔가 감성 있잖아? 매장에 들어갑니다. 그렇지. 스케이트보드는 이런 감성이지.